보통 탈모가 사십 대가 넘는 사람들에게서 발생하는 것이라고 알고 있지만 요즘에는 이십 대, 삼십 대의 사람들에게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은 일반적으로 십만 개 정도의 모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일 오십 개에서 백 개의 모발이 빠지는 것은 문제없지만 백 개가 넘는다면 탈모 진행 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칠 년도에 탈모로 병원을 찾는 사람은 약 이십이만 명으로 통계되었습니다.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탈모가 발생하는 이유는 보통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말할 수 있는 것은 단연 가족력입니다. 위로 탈모가 발생한 사람이 있으면 본인에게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피해갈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하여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축적되면 관련 호르몬이 생성되면서 혈관을 오그라들게 만들고 두피가 긴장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모발이 두피에 박힌 부분에 영양소가 전달이 되지 않게 되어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좋지 않은 생활습관으로 인하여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지방 위주의 식사습관, 술, 담배는 모발과 두피에 영양소가 전달되는 것을 막아 탈모를 발생시킵니다. 탈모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발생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M자형, 원형, 정수리형으로 나누어집니다. 탈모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약물을 복용하는 것과 모발을 심는 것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약물을 복용하는 방법은 탈모가 상당히 발전했을 경우에는 효과가 없으므로 시작되는 단계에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탈모가 발전했을 때는 모발을 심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본인의 머리카락을 뽑아 심는 것이므로 거부 반응이 적은 수준이고 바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탈모는 치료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치료는 어렵지만 예방은 어렵지 않습니다. 탈모를 예방하려면 스트레스를 풀어줘야 합니다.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쌓여있는 것을 모두 날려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혈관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고 두피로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영양소도 골고루 섭취해야 합니다. 탈모는 지방 위주로 먹을 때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밸런스 잡힌 식단으로 섭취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평소에 두피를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피에 찌꺼기가 많으면 모공이 막혀 탈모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샴푸는 일주일에 적어도 세 번은 할 수 있도록 하고 하루에 두 번 두피 마사지를 해주면 좋습니다.
샴푸를 하고 드라이는 자연 건조가 좋고 펌, 염색은 너무 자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탈모가 발생하면 스트레스가 발생하고 더 극단적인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모가 발생하지 않도록 평소에 예방하는 생활 습관을 실천해야겠습니다.